여기는 평창 시네마. 저희 명계리는 나뭇잎이 하나도 없는데 여긴 아직도 이렇게 파릇파릇 빨갛빨갛 정말 대박입니다. 길에 오다가 저희는 은행잎이 다 떨어졌는데 여기는 이 무슨 나무인가요? 너무 예쁘죠? 저쪽에 보이시나요? 저기 서 있는 것들이 다 은행나무예요. 와, 바닥에 떨어진 나뭇잎만 봐도 가슴이 설렁설렁합니다. 예쁜 꽃도 있고요. 와, 이제 정말 겨울이 다 와갑니다. 효순이 안녕. 평창 시네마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오늘 무슨 영화를 하는지 볼게요. 영화 티켓을 안 갖고 와서 팝콘 에이세트부터 음. 희소식입니다. 작은 영화관에서 무료 관람을 하고 있어요. 십일월 십팔일 선착순으로 세상을 바꾼 변호인 어른 도감 씨 오브 트리스 별세 콜럼버스 김복동. 어, 선착순이라고 하니까요. 오시기 전에 전화만 주시면 돼요. 전화번호가 궁금하시다고요? 여기 보이죠? 공삼삼 삼삼사 칠공오삼입니다. 많이 많이 오세요.
연락 주시면 단체 관람 같은 경우도 연락 주시면 좌석을 안배해 드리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지금 단체 관람 예약 중이라 혹시 이렇게 용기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
아, 아. 신의 한수, 비기씨, 팔십이 년생 김지영, 또 비기씨 말고 아담 패밀리 이렇게 보러 오면 될 것 같아요.